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를 아버지 폭포수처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하늘로부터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새 지혜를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넉넉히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결핍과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는 하나님, 모든 걸 채워주시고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질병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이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웬 은혜며 웬 사랑입니까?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다스리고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가 날마다 든든히 성장하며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말씀을 전하자 듣는 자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우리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로 빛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 말씀 한 절씩 돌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35장 1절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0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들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레위 지파는 특별히 성막 관리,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들을 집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렇게 하나님의 섬기는 특별한 사명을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 사명을 레위 지파들이 잘 감당하려면 다른 지파들처럼 생계를 위하여 땅을 경작하거나 상업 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파들은 각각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지만 레위 지파는 그 땅들 대신에 하나님 자신이 그들을 책임지고 그들의 땅이 되시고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기서 더 너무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목초지도 마련해 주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3절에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레위인들에게 살 수 있는 그런 거주지를 허락하여 주신 것은 그들이 오직 하나님의 성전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말씀하셔서 우리에게도 삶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바라옵기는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오늘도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고 풍성케 다 채워주심으로 여러분에게 하나님 맡겨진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특이한 것은 레위인들에게 준 48개 성읍 중에 6개의 도피성이 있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6절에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도피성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도피성은 부지 중에 고의로가 아니라 어떤 계획을 짜서가 아니라 실수로 어떤 사고로 그 살인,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복수하려는 사람들에게서 보호를 받게 하고 공정한 재판을 받을 때까지 잘 보호해 주는 곳이 도피성이었습니다. 왜 레위 지파에게 이 도피성이라는 걸 관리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율법을 레위인들이 가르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을 하나님의 결정 정하신 대로 잘 관리하게 하셔서 그렇게 억울하게 혹여나 재판 꼭 받아야 할 사람들이 그런 공정한 재판을 받게 하기 위해서 레위인들에게 그 도피성을 관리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 도피성이 되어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상처받고 아파하고 죄로 인해서 방황하는 이들에게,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피난처 되심을 경험케 하는 역할이 우리 교회에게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8절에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 많이 떼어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각 지파에게 규모와 형편에 따라서 레위인들에게 성읍을 제공하라고, 거기서 떼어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수아 21장 기록을 보면 레위인을 외 인구가 많은 유다 지파는 8개 성읍을 레위 지파에게 주었고, 인구가 적은 시므온 지파는 1개의 성읍만 레위 지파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평하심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가진 힘과 지혜도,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도 모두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기신 기업임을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우리에게 모든 허락하신 그 형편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많이 받은 바 그것으로 하나님께 많이 드린 유다 지파처럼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많이 받으시고 그것으로 하나님 나라와 복음 전파에 많이 쓰임받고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모든 필요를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이를 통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우리 교회가 이 시대의 도피성처럼 되어서 이 세상에 상처받고 죄로 인해 방황하는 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그 피난처 되시는 그 은혜를 경험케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길 소원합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형편에 따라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선한 청지기의 삶을 잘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께 많이 받았사오니 하나님께 많이 들은 유다 지파처럼 우리도 풍성한 은혜를 더욱 하나님 많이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이 복음 전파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기도에 마치겠습니다.